정체 모를 괴전파가 발생하고 있는 것을 알아낸 UGM은 비밀리에 조사에 착수한다. 그러나 장차 UGM 대원이 되고 싶어하는 소년 홍기가 라디오를 듣다가 괴전파를 알아내고 울트라 90 김준호에게 와서 상의를 한다. 김준호는 비밀리에 조사를 하라는 대장의 지시 때문에 아무 일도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UGM이 회의하는 것을 몰래 엿들은 홍기는 혼자서 괴물을 찾아 떠난다. 괴전파의 정체는 플라스마와 마이너스라는 두 괴물이었고, 울트라 90은 홍기를 구하러 간다. 강릉시 전체가 한파에 덮여 얼어버리는 괴현상이 발생하고, 이는 괴물 아그돈의 짓이라는 것이 밝혀진다. 모든 열기와 에너지를 흡수해버리는 무서운 우주 괴물 아그돈. 이에 김준호는 울트라 90으로 변신하려 하는데 대장 강철민이 나타나 이를 말린다. 그는 김준호가 울트라 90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대장 강철민은 지구인의 힘으로 지구를 지키겠다고 선언하며 괴물 아그돈을 향해 출동한다. 이제 지구를 떠나 울트라 별로 돌아가는 울트라 90과 유리안. 그들은 초록별 지구를 영원히 잊지 못할 것이다.